안녕하세요. 요즘 또 핫하죠? <laughs> 탈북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한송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정은이 권장하는 정부 마약 농사?
제가 이제 그 북한 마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은요, 저희 팬분들도 그렇고 시청자님들도 그렇고 그 말이 돼? 약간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제가 너무 충격 먹었어요. 북한은 일상이거든요. 근데 마약도 부류가 있어요. 약간 좀 못 사는 분들은 이제 아편이라는 양귀비에서 나오는 진액을 이제 쓰고요. 그리고 좀 잘 사는 분들은 이제 얼음이라고 해서 빙두, 여길로 말하면 이제 필로폰이거든요. 그런 걸 써요. 그래서 마약도 이제 그 계층이 나눠져 있습니다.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 마약이 전통으로 내려오고 있는 그 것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북한은 지금까지도 이제 저 체제를 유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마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이제 제가 북한에 있을 때도 저희 부모님 세대 때, 김일성 세대 때, 김정일 세대 때도 이제 아편 농사, 북한 전체 주민들이 아편 농사를 시켰어요. 아편 농사를 해가지고 외국으로 판매를 했어요. 그래서 외국으로 판매를 하다가 이런 이제 무역 거래도 했고, 근데 최근에는 이제 그 김정일, 김정은 세대로 넘어오면서 필로폰이라는 이 약으로 이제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아편 농사를 이제 짓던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삶이 지치고, 그리고 또 북한에 응급약으로 쓸 수 있는 약이 없다 보니까 아편에다 손을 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북한에 이제 그 마약 중독자들이 이제 퍼지기 시작했어요.
북한 엠지 생일 파티 필수품이 마약?
북한에서의 그 첫 번째 마약, 얼음이라는 그 필로폰을 만들기 시작하게 된 계기가 바로 이제 화학공대라는 그 데서 이제 학생 두 명이 거기에서 중퇴를 하고, 아, 우리가 무슨 걸 해서 벌어먹고 살까 하다가 중국에서 펜졸이라는 그걸 이제 들여다가 만드는 게 바로 이제 필로폰이에요. 원액을 들여다가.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들기 시작하면서 먼저 중국에다 보내서 시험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아, 이게 돈이 될 것 같다라고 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판매가 되기 시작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알려지면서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김정일이가 마약 장사를 필로폰으로 옮기면서 김정은까지 이제 넘어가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 마약들이 중국으로 막 넘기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북한 그 학생들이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생일 파티라던가 그리고 이제 그 모임 같은 데 있으면은 음식 먹는 게 아니라 마약 파티를 합니다. 이게 정말 심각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요즘은 뭐 부모님들이 우리 누구 생일이겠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제일 비싼 마약을 얻어다 주는 거죠. 처벌 받는데도 이제 암암리에 어 이렇게 판매가 되고요. 그리고 또 요즘은 북한 사회가 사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잡힌다고 하더라도 보안원 그런 사람들을 다 끼고서 이제 하기 때문에 뭐 잡혀도 또 들어갔다가 나오거든요. 근데 북한은 제일 이 약을 많이 쓰는 데가 어디냐면은요, 김일성 종합대학 학생들, 그리고 김책공업대학 학생들, 이런 큰 그 잘 나가는 대학생들이 이 약을 제일 많이 씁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요, 우리 그 동네에서 김일성 종합대학이랑 김책공대 갔던 학생들이 있었는데 그 학생들이 이제 방학이 되면은 내려옵니다. 그러면 내려올 때는 꼭 친구들을 데리고 내려오거든요. 근데 친구들을 데리고 내려오면 이제 놀러 가면은요, 항상 그 친구들이 모여 앉아서 그런 마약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걸 보면서 이런 거 해도 되냐라고 물어보면은 우린 이거를 이제 공부 시험할 때 본격적으로 하는 거라고. 그래서 북한 학생들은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다 말라 있는데, 말라 있는 이유가 그 마약을 쓰면 이제 그게 다 마르거든요. 그래서 딱 보면 아, 저 마약 중독자네라고 바로 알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북한 사회 대학생들 사이에서 대놓고 쓰는 그 마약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북한 내 마약 유통은 불법이 아닌지?
어, 일단은 그 마약을 만드는 곳이 함흥, 그리고 이제 청진, 그리고 평성, 이렇게 세가, 세 군데로 이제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가장 제일 잘 만드는 곳이 바로 함흥입니다. 이 함흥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다 나르거든요. 그래서 그 누구누구 집 딱 보면 아, 저 집에서 이제 약을 판다. 다 알고 있어요. 근데 대놓고는 이제 팔지는 못하고 그 보안원들도 아, 저 집에서 약을 판다라고 하는데 가서 이제 수색을 하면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물증이 나와야만이 그 사람을 이제 잡아가는데 물증은 없어요. 그렇지만은 그 집에 가면은 이 약은 살 수 있다라는 거를 그 동네 그 거기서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인들이 있는 거죠. 마약을 나르는 상인들이.
심각한 북한 실태. 와이프 팔고 마약 얻어.
북한에서 이런 금단 현상, 그리고 이제 마약이 중독되다 보니까 사람을 죽이는 경우, 길가에서 강도질하는 경우, 이 사례가 바로 저희 학교 그 친구 중에 이 친구는 학교에서도 정말 잘생겼어요. 그래서 어릴 때 아버지가 이 친구를 체육단에서 축구를 배워줬는데 이 친구가 이제 마약에 빠지게 되면서 정말 안 좋은 길로 빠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 형 와이프 언니네 집에 들어가서 이제 돈을 훔치다가 그 여성분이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들킨 거예요. 그래서 그 여성분을 죽이는 그런 강도가 이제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무조건 이 마약을 이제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이제 온몸에 지배하다 보니까 솔직히 그 마약에 그 깃들어 있는 사람들은 자기 와이프를 보내주고 마약을 얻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이런 것들이 아마 기사에 실리면은요, 그건 당연한 거야 라고 할 정도로 무시무시한 일들이 아직까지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성, 너는 시, 대한민국에 온 지 십 년 됐는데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잘 알 수밖에 없는 이유가 북한은 고립된 사회이기도 하고 그리고 외부로 이 정보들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지만은 북한 그 체제는 아직까지도 변한 게 없거든요. 그리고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까지 지금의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사람만 바뀌었지 시스템은 그대로거든요. 지금 북한 김정은 정권이 오히려 김정일 때보다 더하면 더했지 더 뭐 나아진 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편이 북한에선 만병통치약?
어, 일단 첫 번째, 북한은 구급약이 없어요. 구급약이 없고, 그리고 너무 정말 안 된 게, 전 대한민국에 와서 보면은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상 이제 뭐 일 년에 한 번, 이 년에 한 번 건강검진 같은 거 하잖아요. 근데 북한은 그런 게 일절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병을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자체적으로 이제 약을 구하고 이렇게 살아가거든요. 그래서 이 마약 같은 경우, 특히나 이 아편진 같은 거는요, 뭔가 이제 산모가 아기를 낳았어요. 근데 아기가 어 이제 약간 설사 같은 거 해요. 그러면은 산모가 그 양귀비 진을 이제 구워가지고 먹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나오는 모유를 아기가 먹으면은요, 설사가 멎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북한은 이제 너도 나도 다 응급약으로 마약을 쓰게 돼 있는 거예요. 응급약으로 쓰다 보니까 누구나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마약을 다 쓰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어 뭐 이제 뭐 우리 집은 이제 뭐 아편 같은 게 응급약으로는 있다. 근데 우린 이거를 뭐 팔려고 목적으로 둔 건 아니다라고 하면은 웬만하면 눈 감고 넘어가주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타깝죠. 그 성형수술에 쓰이는 이유가 어 그 아편이라는 약이 신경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취 효과도 아마 있는가 봐요. 그래서 북한 여성분들이 이제 쌍꺼풀 수술 같은 거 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치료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쌍꺼풀 수술을 했는데 염증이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그 이제 아편을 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이 아편이라는 이 단어가 만병통치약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심각해요.
북한에서 유행 중인 불법 쌍꺼풀 수술?
일반 아줌마. 저는 진짜 깜짝 놀랐던 게, 북한에서 이제 그 이 쌍꺼풀 수술을 하는 게 그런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대한민국에서는 그게 불법이고 의료 사고라고 해서 잡아간대요. 근데 북한은요, 이제 그 쌍꺼풀 해주는 여자분이 옵니다. 어, 오면은요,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를 모집하거든요. 그럼 한 명은 이제 서비스로 해줘요. 그래서 그 어떤 모집집에 가면은요, 여자들이 한 열다섯 명 정도, 열 명 정도 쭉 누워 있어요. 그럼 이제 한 명이 이제 막 이렇게 꺾여가지고 이게 여기에 이제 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또 한 명이 거기서 실을 이렇게 계속 묶어줘요. <laughs> 그걸 보다 보면 너무 무서워요. 그래서 그런 불법 시술 현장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받는 돈도 예전에는 뭐 고추, <laughs> 강냉이, 옥수수, 뭐 두부콩 이런 거 받았는데 요즘은 달러 아니면 위안화 이런 거로 받기 때문에 정말 대박이거든요. 그래서 북한에서 이제 오래전에 오셨던 분들은 북한에서 쌍꺼풀 수술 망해가지고 <laughs> 대한민국에 오셨던 분들도 정말 많고요. 그리고 또 북한에서 이 눈썹을 문신을 이제 잘못해가지고 시퍼렇게 이렇게 하고 오신 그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 와서 그 눈썹 문신을 지우느라고 엄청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있을 때는 이제 그 쌍꺼풀 한번 하는 게 중국 돈으로 뭐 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것도 이제 잘하는 선생님한테는 백 원 주고 못하는 선생님한테는 이제 오십 원 <laughs> 이렇게 각자마다 다르더라고요, 가격대가. 그래서 저 깜짝 놀랐어요.
이것까지도 불법 시술한다던데?
그거 있어요. 치아 교정. 요즘은 이제 북한에서 치아 교정이 정말 핫하대요. 그래서 북경 지역에서 사시는 분들은 이제 중국 쪽으로 가서 치아 교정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조금 좀 더 괜찮은 분들은 중국 쪽으로 넘어갔다가 한국 의사 선생님 만나서 정말 디테일하게 잘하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분들은 이제 부모님이 조금 좀 그 중국으로 잘 드나드시는 그런 가족분들이 자녀분들이고, 그리고 밀수 좀 하시는 분들 그 자, 자녀분들도 이제 중국 쪽으로 가서 하는데, 안 그러면 이제 야매로 북한 그 안에 사는데 정말 잘못하면 이 치아가 이제 다 함몰이 돼서 이 치아를 다 뽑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 심사숙고해서 잘해야 됩니다. 정말 북한은 엉망이에요. 저도 몰랐는데 저는 이제 탈북을 해서 태국에서 만났던 언니 중에 한 분이 평양에서 오시더라고요. 근데 여기다가 막 뭐 반짝반짝한 거 이렇게 막 이렇게 붙인 거예요. 그래서 언니는 그 치아에다가 무슨 그렇게 보석 같은 거 가득 붙였어라고 <laughs> 물어봤더니 아니야, 이거 평양에서 한 치아 교정이야. 그때 처음 알았어요. 우리 동네는 다 그 중국 쪽에 가서 하는데 평양에서도 하냐고 물어봤더니 이건 몰래 불법을 한 거야 <laughs> 이렇게 이야기해줘가지고 그때 깜짝 놀랐어요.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 다시 했다고 하더라고요. 돈 엄청 많이 줬다고. 네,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북한 엠지세대, 한국 잘 사는 것 이미 안다?
아, 이거는 당연하죠. 왜냐면은 그 얼마 전에 김정은이가 그 자기 그, 그 연설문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예전에는 남조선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다라고 하면은 요즘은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국호를 붙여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대한민국은 대한민국대로 살고 우리는 우리대로 살겠다. 우리는 조선이라는 나라라는 걸 인정해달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김정은이가 하는 그 이야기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 사회가 못 먹고 못 산다라고 하면은 북한 주민들이 정은이 총 맞았나? <laughs> 약간 이런 이야기를 아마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이유 중에 하나가 한류 드라마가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정말 많이 퍼졌기 때문에 그 드라마를 보면서 김정은이가 자꾸 부-, 눈 감고 아웅하면서 북한 주민들 사이에서 대한민국은 못 먹고 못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북한 주민들이 넌 왜 또 우리한테 거짓말을 하냐라고 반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지금은 대한민국이 못 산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안 하고 부정적인 이미지, 대한민국과 미국이 어, 북한을 이제 계속 이렇게 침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 핵을 만들어, 핵을 만들어야만이 더 잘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계속 강요하다 보니까 아, 그런 북한 주민들이 대한민국이 같은 민족으로서 우리를 계속 저렇게 압박하는 건가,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이제 심어주게끔 유도하는 거죠. 그게 아마 김정은한테는 최선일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요. 북한 주민들은 대한민국 잘 사는 거는 정말 잘 알고요. 훨씬 십 년 전, 한 십오 년 전 이때부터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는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고. 제가 북한에 있을 때 그때부터 이야기를 했어요.
북한에선 남편이 바람펴도 이혼 불가.
북한 사회라는 그 자체가 남존여비 사상이 절대적으로 이렇게 무너질 수가 없는 구조예요. 왜냐하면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대를 십 년 정도 가거든요. 의무예요. 우리 대한민국 그 장병님들은 이제 의무기는 하지만 한 일 년 팔 개월 정도 하고 그리고 사회에 복귀하잖아요. 근데 북한 같은 경우에는 남성분들이 십 년에서 십삼 년 정도를 이제 그 체제를 위해서 지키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대, 우리가 북한을 지키고 그렇기 때문에 니들은 우리 말을 들어야 된다라는 그런 사상이 자체적으로 박힐, 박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남존여비라는 것 자체가 무너질 수가 없고요. 그리고 그 사회 안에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내가 돈을 벌고 열심히 살아도 남자가 너 그냥 돈 벌고 와서 빨리 밥을 해라라고 하면 무조건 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정말 처참하죠. 그리고 어, 북한은요, 남자가 바람 피우면은요 이혼이 안 됩니다. 왜냐면은 그 북한에 남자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약간 이 번식하겠다라는 그런 게 있, 있다라고 해가지고 다른 여자 만났다고도 자기 집에 돌아온대요. 근데 여자는 한번 바람을 나면, 바람 나면은 마음을 다 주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가정을 유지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북한에서는 여자가 바람을 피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이게 이혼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북한은 이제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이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이제 북한 그 여성분들은 그 여성의 인권이라는 것 자체를 알지 못하고 살아가거든요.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막 이제 군대에 나갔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제대돼서 와야 되는데 당증 같은 거 하나 메고 와야 되잖아요. 근데 이럴 때는 그 남자 간부들한테 성추행을 당해도 내가 어디 가서 성추행을 당했다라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당증을 못 멜까 봐. 그래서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북한 여성분들은 아, 정말 이 지구상에서 가장 불쌍하지 않을까, 정말 가장 처참하고 불쌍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자가 고백 거절하면 폭행한다고?
무조건 이제 그렇다라기보다는 북한에서 고백을 했는데 안 받아준다고 벽돌에 맞아가지고 대한민국에 오신 언니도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언니 때도 그랬냐고 했더니 그랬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그런다라고 하니까 기절하는 거예요. 깜짝 놀래가지고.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북한은요 열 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고 해가지고 무조건적으로 열 번 정도 고백해서 아, 싫다라고 하면 때려서라도 이 여자를 내가 이제 내 여자로 만든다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문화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정말 너무 한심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북한에서 오신 남성분들은요, 대한민국에서 이제 살아가야 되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오자마자 대한민국 오빠들처럼 바로 적응을 합니다. <laughs> 그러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북한에서 소리 막 질렀다가 대한민국에 오니까 여성분한테 꼼짝 못해가지고, 그래서 그 요즘은 대한민국에 와서 사시는 어머니들이나 언니들도 큰 소리 치면서 사, 살아가고 있어요. <laughs> 꽤 고소하더라고요.
북한의 성교육 없어 생긴 에피소드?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이제 그 놀랬던 게 대한민국은 이제 성교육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뭐 남자 여자가 관계를 가질 때는 이제 뭐 피임을 꼭 해야 되고, 그리고 결혼하지 않을 거면은 이렇게 이제 그 안 좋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게끔 그런 걸 도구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데 북한은 그런 게 없어요. 성교육 시간에 남자들은 자동차를 배워주고요. 그리고 <laughs> 여자들은 밥하는 거, 뜨개질하는 거 배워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대한민국에 왔을 때 행사 같은 데 가면은 그 숙소를 잡아주는데 호텔 말고 가끔씩 모텔 같은 데 갈 때 있어요. 그럼 거기 이제 콘돔 같은 게 있으면은 전 처음에 너무 놀라서 어 이거 북한에서 봤던 건데 <laughs> 이래가지고 풍선인 줄 알고 불어봤어요. 근데 입에 기름이 묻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어, 자본주의 풍선은 입에 기름도, 기름칠도 하는구나 이러면서 불었더니 그 언니가 그거 더러운 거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언니, 언니도 한번 불어봐 이랬더니 그거 거기다 쓰는 거 아니라고. 그래서 그 언니는 이제 저보다 대한민국에 온 지 한 십 년 차 됐거든요. 그래서 언니 이거 뭔, 뭔지 알려달라고 했더니 너도 대한민국에서 한 이, 삼 년만 <laughs> 적응하면 알게 될 거야 라고 해서 그때 빵 터졌던 적이 있어요. 어, 아무래도 또 북한 사회와 우리 대한민국 사회는 엄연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북한 사회를 들으면서 아, 우리 대한민국은 얼마나 좋은 나라고 또 대한민국이 얼마나 대단한 나라인지를 다시 한번 인지하고 열심히 살아가시기를 대다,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캐내네 스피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